안녕하세요. 심리맨입니다. 심리맨TV 채널은 심리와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심리 전문 채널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채널을 잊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리얼리티 트랜서핑 제2권 강독 오늘도 계속 이어나갈게요. 86페이지에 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슬라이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슬라이드 기법을 들어가기 전에 슬라이드라는 것에 대한 이해를 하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슬라이드 이전에 그 환영이라고 하는 것들, 그러니까 현실과 비현실의 구분을 어떻게 해나갈 것이냐, 그리고 현실이라는 것을 어떤 차원으로 이해할 것이냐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사실상 트랜서퍼가 바라보는 현실이라는 것은 가능태 공간이 물질화된 것으로서 이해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어진 현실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교육을 받고 경험해온 것들, 그런 것들이 나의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물 안 개구리라고 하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우물 안에 있습니다. 그 우물 밖을 벗어날 필요가 있죠. 우물 안에 개구리가 있었다면 이제 이것이 펜듈럼의 꼭두각시가 된 것과 똑같은 거죠. 우리가 이제 이것을 벗어나서 저 너머의 세상이 있다는 것을 인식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은 무수히 많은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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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들이 존재하는데, 이것이 우리가 살아온, 알고 있는 세상을 전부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이 많은 세계 중에 하나의 세계에 갇혀 지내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 안에 갇혀서 이 세계가 부여하고 있는 질서와 이 세계가 요구하고 있는 규칙을 따르려고 애쓰면서 살아갑니다. 목적도 모르고 방향도 모르고 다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해야 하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 큰일 나니까 그렇게 살아갑니다. 당연하게. 그런데 그것이 이러한 굴레, 다람쥐 쳇바퀴를 돌듯이 이렇게 살아가면서 나는 계속 소진되어 가죠. 그리고 방향을 잃어가죠. 무엇을 위하여 나는 이렇게 열심히 사는 것인가? 열심히 살면 그나마 다행인데 여기서 이제 지쳐서 내가 정신을 놓는 순간 이 굴레에서 정신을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쳇바퀴가 계속 굴러가는데 손을 놔버리면 어떡할까요? 퉁퉁퉁 튕겨서 나는 해를 입게 됩니다. 큰 손실을 입게 되죠. 이것이 우리가 펜듈럼의 규칙 안에서 일생을 살아가는 하나의 그림입니다. 물론 이 세계 안에서 마음에 든다면 그나마 낫겠죠. 이 세계가 마음에 들고 또 펜듈럼이 만들어준 스타가 돼서 이 안에서 뭔가 자신이 누릴 것이 있다. 그러면 그나마 나을 수는 있습니다만 큰 차원에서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세계의 너머를 꿈꾸면서, 그리고 이러한 세계를 벗어나서 자기가 꿈꾸는 세상, 자신이 원하던 세상을 하나하나 이렇게 구현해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세상에서 화사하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이 다람쥐 쳇바퀴를 옮기려는 노력을 통해서 이 꿈을 향해 다가가죠. 그것을 내부 의도라고 그러죠. 그러나 트랜서퍼는 저 너머의 가능태 공간을 통해서, 외부 의도를 통해서 이러한 현실을 나에게 끌어옵니다. 이 차원을 우리가 이제 그림으로 상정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이러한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바로 슬라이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실이라는 것은 내가 알고 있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다. 나의 세계와 너의 세계는 같은 공간 안에서 생활하고 있지만 전혀 다를 수 있다. 심지어 우리는 한 가족으로 한 핏줄로 자라왔지만, 한솥밥을 먹으면서 자라왔지만 전혀 다른 세계 속에서 살 수 있다. 전혀 다른 세상 안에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같이 생활하는 것 같지만, 한 지붕 아래 살고 있는 것 같지만 전혀 다른 세계를 지각하고 전혀 다른 세계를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떤 세계를 살고 있느냐는 거죠. 그 세계가 마음에 드냐는 겁니다. 그것을 박차고 나와서 여러분들의 세상을 한번 만들어 가봐라. 어떻게 해요? 외부 의도를 통해서. 근데 외부 의도를 이제 가져오는 방식이 바로 슬라이드 기법이라는 걸 통해서 그것을 끌어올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슬라이드 기법을 사용하기 이전에 먼저 슬라이드라는 것을 이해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슬라이드가 잘못됐을 때 아무리 원하는 현실을 가져오려고 해도 원치 않는 현실이 자꾸 나에게 쫓아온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슬라이드에 대한 이해를 철저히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장에서는 이 슬라이드라는 개념을 어떻게 이해할 것이냐, 그 부분을 좀 더 나가볼게요. 현실의 왜곡이라는 제목이죠. 현실의 왜곡. 이 주제에서 다루는 개념 핵심은요, 착각에 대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위대한 착각을 하고 산다 이거예요. 자기만의 세상에 빠져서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살아온, 경험한 나의 모습, 이것을 나라고 착각을 하고, 두 가지 착각이 있다는 거죠. 나 자신에 대한 착각, 내가 경험하는 현실에 대한, 세상에 대한 착각. 이 두 가지 위대한 착각을 통해서 평생 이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 이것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이 왜곡돼 있다. 왜곡된 현실을 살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착각, 위대한 착각에서 깨어나는 것이 오늘의 핵심 과제입니다. 오늘 주제의 핵심 과제. 나 자신에 대한 정체성. 나란 사람은 이러이러한 사람이야. 나의 인생은 이래. 나의 부모님은 이래. 나의 가정은 이래. 나의 조건은 이랬어. 지금까지 나의 생애가 이랬어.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내 성격이 원래 이래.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위대한 착각. 그 마침표를 이제 물음표로 바꾸라는 얘기입니다. 지금까지는 이걸 마침표로 생각했죠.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난 원래 이런 놈이야. 난 원래 이렇게 태어났어. 그걸 어떡하라고. 그 위에 이제 물음표를 써내가려 가라는 겁니다. 과연 내가 그러한 사람일까? 나라는 사람이 정말 이것이 전부일까? 내 안에 다른 모습이 있는 건 아닐까?
세상이 원래 이런 걸까? 일이라는 것이 원래 이런 걸까? 어른이라는 것이 원래 이런 걸까? 거기에 이제 물음표를 한번 이렇게 써보라는 거죠. 물음표를 써야 여러분들은 느낌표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물음표가 사라지고 마침표가 생기면 길이 없어요. 거기서부터는. 어떤 얘기를 해도 이 마침표로 귀결되거든요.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 관념이라고 그럽니다. 이 관념의 틀을 깨지 못하는 한 어떤 걸 해도 결국은 내가 써놓은 마침표 아래로 다 수렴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슬라이드 기법을 얘기하기 전에 자꾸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식을 확장시켜라. 눈을 열어라. 먼저 인식을 해라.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의 부제를 여러분들은 착각에 대하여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낭만에 대하여가 아니라 위대한 착각에 대하여. 타인에 대한 착각은 뭘까요? 타인에 대한 착각은 사람들이 나를 이러이렇게 생각할 거야 라는 착각. 이 위대한 착각이죠. 의외로 사람들은 여러분들한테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스스로가. 의외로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한테 관심이 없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트랜서핑의 개념으로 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 개의 스크린에 점유당해서 살잖아요. 외부 스크린, 첫 번째 외부 스크린. 바깥에 있는 온갖 자극들에 점유당해서 산단 말이에요. 두 번째, 내부 스크린. 내 안에서 생각하는 온갖 생각들에 사로잡혀서 산단 말이에요. 내부 스크린에 사로잡힌 사람들은요, 바깥의 것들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자기 생각대로 살기 때문에, 자기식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많이 점유되어 있는 경우에는 길 가다가 아는 사람이 인사해도 못 알아보잖아요. 왜냐면 눈은 떴는데 생각에 빠져서 살잖아요. 내부 스크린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외부 스크린에 빠져 사는 사람들 역시도 여전히 뭐예요? 이 밖의 것들에 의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밖의 것들에 의해서 우왕좌왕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 평가, 검열, 재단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두 가지에 빠져 있는 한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외부 스크린은 주로 외적 중요성과 관련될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내부 스크린이 주로 또 내적 중요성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결국은 중요성에 사로잡혀서 살기 때문에 온전히 사람들을 바라보기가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어요. 자기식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자기식대로, 자기 방식, 자기 세상, 자기 시각. 이것을 슬라이드라고 합니다. 위대한 착각의 안경이죠. 현실을 왜곡한 상태로 지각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과 추측은 달라요. 우리는 대부분 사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추측한 것을 사실이라고 여기죠. 이것이 왜곡입니다. 자존감이 낮아 있고 피해의식이 있는 사람들은 사람들이 웃는 것을 비웃는다고 생각하죠. 수근수근대면 나를 욕한다고 생각하잖아요.
실제로 그러한 경험을 해서 상담 장면에서 호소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 항상 확인하는 질문이 이거예요. 그것이 사실입니까? 이 질문을 해요. 그것이 사실입니까? 사실이라면 그것이 사실이라는 근거가 뭡니까? 근데 얘기해보면 거의 다 확인한 것이 없어요. 사실이 분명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안 물어봐도 뻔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 세계 안에 빠져 있는 겁니다. 여기서 나오지 않는 한 트랜서핑의 슬라이드 기법은 아무 의미가 없게 돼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슬라이드를 먼저 폐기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점검하고 폐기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지 않는 한 새로운 안경을 줘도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유리창이 있는데 이 유리창에 빨갛게 코팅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노란색으로 바꾸려면 이 기존에 있는 유리창을 깨버려야 돼요. 그리고 노란색으로 코팅을 해야 돼요. 근데 이 위에 입혀요? 또 입혀요? 그럼 어떻게 돼요? 검은색이 돼요. 검은색 나중에. 뿌옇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뭔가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적용을 할 때는 기존에 방해하는 것들이 뭔가 그 블록을 제거를 해야 돼요. 그 차원에서 이 슬라이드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분을 해야 됩니다. 사실과 추측은 다르다. 다른 말로는 객관적인 사실과 주관적인 해석은 다르다. 이렇게도 보는 거예요. 추측은 해석이죠. 이것은 객관적인 것이고요. 이것은 주관적인 것이에요. 객관적 사실과 주관적인 해석, 사실과 추측은 다르다. 대부분은 주관적인 해석을 통해서 받아들인 것을 내가 현실로 인식하고 실제로 인식하고 반응을 한다. 그러면 그 반응에 의해서 오는 피드백을 통해서 나의 주관적 해석은 강화가 되고 그것이 강화될수록 나의 현실, 내가 생각하는 세계는 고착이 됩니다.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인식도 고착이 됩니다. 타인에 대한 인식도 고착이 됩니다. 그것을 보고 고정관념, 스테레오타입이 형성되는 거죠. 본인만의 세계관이 굳어져 버리는 거죠. 근데 이것이 합리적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살리고 여러분들을 건강하게 하고 타인과의 관계를 촉진하는 것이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정반대로 자신을 위축시키고 고립시키고 자신을 괴롭히고 타인에 대해서 불신하게 만들고 경계하게 만들고 날을 서게 만들고 타인에 대해서 불편하게 만들고 심지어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저항하고 경계하고 분노하고 공격하고 이러한 현실, 이 안에 살고 있는 한 여러분들은 어떠한 새로운 툴을 가져다 줘도 이게 깨지지 않는 한 길이 나오질 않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이게 펜듈럼에 완전히 점유당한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특정한 철학 사상도 잘 구분을 해서 우리가 받아들이고 적용을 하고 살아가야 돼요. 우리가 무분별하게 어떠한 특정한 사상이 수혈이 되면 그걸 이제 세뇌라고 그러잖아요. 그 북한에 가면 그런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김일성 주체 사상에 완전히 점유당해가지고 그 종교잖아요, 종교. 거기에 점유당하면요, 그거 물이 빠지기 전엔요, 이 자본주의 사회, 민주주의 사회에 나와도요, 그거 쉽게 빠지지 않으면 힘들어요.
예전에 어떤 분은 진짜 탈북자분 중에는 적용이 잘 안 되니까 그리워하는 거예요. 그래도 김일성이 좋았지. 북한에 있을 때가 그리워. 갈 수 있다면 가고 싶어. 그런 얘기까지 하는 거예요. 똑같아요, 우리가. 이러한 것들이 청소되고 정화되지 않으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새로운 거 시도했다가. 그러니까 이 안에서 새로운 걸 아무리 시도해도 결국은 똑같기 때문에 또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철저하게 우리가 진짜 찬물을 끼얹고 그리고 해머로 내 머리를 때리는 것처럼 그러한 각성이 때로는 필요합니다. 뭐 이렇게 서서히 적당히 가는 것이 필요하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 차원은 뭐냐면 정신을 번쩍 차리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오래 묵은 이 관념 깨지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게 쉽게 깨질 것 같으면 심리 상담이라는 게 왜 있고 심리학자가 왜 있고 그 왜 있겠어요. 심리학이 필요가 없겠죠. 왜냐하면 인간의 그 삶의 이치라는 것이 하루아침에 바뀌는 게 아닙니다. 물론 뭐 종교적인 체험을 하면 하루아침에 사람이 변하는 것 같죠. 하지만 그것은 깨달음이고요. 새로운 문을 열고 들어간 것이고요. 결국에는 계단을 올라야 돼요. 결국에는 길을 가야 돼요. 결국에 이 생명이라는 것은요, 자연에 있는 식물하고 똑같아요. 시간 안에서 서서히 변하는 겁니다. 서서히. 트랜서핑도 얘기하잖아요. 가능태 공간이 현실화되는 것은 불활성에 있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하다. 똑같아요. 이건 이치예요, 이치. 이것을 벗어나려고 하면요, 그러면 우리는 그 꿈꾸고 영혼만 가능태 공간을 여행하는 꿈을 꿀 수밖에 없어요. 그건 즉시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현실에서 살려면 현실 기반, 현실 인식을 하고 그 바탕에서 여러분들이 그 법칙 안에서 이것을 적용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요, 정말 뜬구름 잡는 게 되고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시간 낭비, 에너지 낭비, 인생 낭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제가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 책에서 말하는 이제 핵심을 얘기하고 책으로 들어갈게요. 그럼 세 가지가 나옵니다. 슬라이드라는 것은 우리가 그 영사기를 생각하시면 돼요. 영사기. 또는 그 사진 하나하나 돌리는 슬라이드 있잖아요. 그걸 생각하셔도 되는데 필름이 여기 이렇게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빛이 나가는 렌즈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빛이 쏴지는 거예요. 빛이 나가면 필름이 여기에 딱 걸려들고 이 필름을 통과해서 렌즈를 통해서 스크린에 화면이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세 가지가 있죠. 뭐냐면 스크린이 있고요. 그리고 슬라이드가 있고요. 빛이 있죠. 세 가지. 이걸 이제 생각해 보시면 돼요. 비유입니다. 그러면 이 스크린에 나타난 상이 뭐냐? 이것이 바로 우리 두뇌에 비유를 하면 인식이라는 거예요. 인식. 현실 인식. 그러면 빛이라는 게 뭐냐? 이것은 나를 둘러싼 세계, 나를 둘러싼 세계, 주변, 주변 환경, 사건과 사람으로 구성되죠. 여러 가지 일들과 관계로 구성이 됩니다. 그럼 슬라이드라는 것은 뭐냐? 바로 이것을 세계관이라고 이 책에선 얘기합니다. 일종의 세계관, 프레임이라는 말을 쓰기도 하죠. 그러면 우리가 현실을 인식하는 것, 우리가 세상과 사람과 나 자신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지각하는 것이 어떤 형태로 벌어집니까? 그것은 바로 주어진 현실이 있을 때 바로 세계관이라는 틀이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인식이 달라진다 이 얘기예요. 슬라이드에 내가 어떤 필름을 껴 넣느냐 이거예요. 어떤 렌즈를 가지고 있느냐 이거예요. 이거에 따라서 나가는 현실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 어두운 필름을 여기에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빛이 아무리 밝게 나가도 어두운 상이 맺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심리학에서 ABC 이론이라고도 하죠. 예전에도 한번 다뤘는데 외부에 자극이 들어오고 바깥에 반응이 나갈 때 보이지 않는 우리의 두뇌의 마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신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신념은 합리적이냐 비합리적이냐로 나뉘죠. 비합리적인 신념이 있는 사람은 이 비합리적인 신념의 토대 위에서 자동적으로 생각을 하게 돼요. 자동적 사고를 통해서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 반응을 통해서 상대방이 또 반응을 해오죠. 이것에 의해서 패턴이라는 게 형성됩니다. 결국은 외부 자극과 나의 행동 사이에는 밑바탕에 깔려있는 신념에 따른 것이고요. 이 신념이 비합리적이고 부정적일 때는 외부의 자극이 어떤 자극이 오더라도 나는 부정적으로 해석을 하고요. 부정적으로 해석을 하면 자연스럽게 부정적인 반응을 하게 되죠. 부정적인 반응이 나가면 거기에 따른 피드백이 오게 되죠. 그 피드백을 다시 나는 내사시킨다고 그래요. 그걸 다시 받아들여서 나의 신념을 강화시킵니다. 이 원리예요. 그러면 이 비유에 따르면 바로 이 신념 체계를 슬라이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세계관은 다른 말로 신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를 바꿔줘라 이 얘기입니다. 이 슬라이드를 바꾸지 않으면 너는 아무리 빛을 쏘는 노력을 하고 아무리 주변 사람이 너를 지지해 주더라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결과는 늘 똑같다는 것이죠. 내부 의도라는 것은 바로 이 현실을 가지고 다투어 싸우는 거예요. 아무 소용이 없죠. 왜냐하면 이게 바뀌어야 되니까요. 근데 이걸 바꾸지 않는 한 심지어 주변 사람들이 아무리 나를 지원해주고 지지해주고 아무리 좋은 것을 먹여줘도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 현실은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몸과도 똑같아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소화기관에 문제가 생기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다 배설해버리는 거예요. 흡수가 안 돼요. 이제 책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